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하림배 국수전 16강전 최정 구단 대 전유진 초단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유진 초단이 상당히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2025년도에 입단을 한 그러한 초단 선수인데요. 이 선수의 나이가 33살입니다. 상당히 늦깎이 나이에 프로가 됐기 때문에 그만큼 바둑에 대한 열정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가장 까다롭고 그리고 만나기 싫었던 그러한 전유진 초단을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최정 선수는 이기면 본전이고 지면 정말 큰일 나는 그러한 한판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림배 결수전, 자, 최정 선수 대 전유진 선수 정말 불꽃 튀는 그러한 싸움바둑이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두 기사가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최정 구단이고요. 백이 전유진 초단인데요. 자, 지금 전유진 선수가 지금 향소목 들고 나오고요. 최정 선수 화점 소목 보석 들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한 칸으로 걸쳐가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 자, 붙여뻗기 정석 시도합니다. 자, 그리고 거침없이 지금 이곳으로 최정 선수 걸쳐갔는데요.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딱 협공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긴 한데 이와 같이 협공 들어가면 최정 선수 분명 이렇게 눌러올 게 분명해요. 자, 그리고 이제 최정 선수가 이와 같이 또 압박을 하는 이러한 바둑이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지금 여기서 전유진 선수 갈라칠 수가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전유진 선수 그냥 침착하게 입구자로 지켜두고 있고요. 최정 선수도 지켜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손을 빼고 전유진 선수가 우하기 쪽에 나래자로 걸쳐가기 시작해요. 최정 선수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가고요. 자, 전유진 선수도 똑같이 두 칸을 벌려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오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인데요. 이 자리가 지금 가장 좋은 블루 스팟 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최정 선수가 받아주니까 바로 뛰어 들어가죠. 전유진 선수도 힘하면 또 아마추어계에서 또 꽤나 알렸던 그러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힘 대 힘으로 한번 붙어보겠다. 전유진 선수 강력하게 의사 표현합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가 압박 들어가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유진 선수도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약간 이 모양은 왠지 백 입장에선 조금 흑에게 양쪽 뭔가 급소를 딱딱 맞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전유진 선수, 덮어 씌워와요. 자, 정말 이거 힘으로 밀어붙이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최정 선수도 한 칸을 뛰니까 또다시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어떻게든 이 흑도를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데, 자, 최정 선수는 알기 쉽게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의 형세 <clears throat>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고요. 전유진 선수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그리고 이곳에 가장 좋은 그 대세점 자리 같은 곳을 딱 지켜둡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도 어림없다. 지금 좌변을 상당히 크게 키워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전유진 선수 아주 따끔한 잽이 한 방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자, 받아줘야 되고요. 치받고 젖혀가기 시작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수를 잡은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지금 어깨 짚기를 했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선 여길 두게 되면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이 교환만 해두고 지금 이렇게 빈기를 지켜둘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전유진 선수도 뻔히 여길 두면 지킬 게 보이거든요. 자, 먼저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자, 지금 이쪽 붙여갔다라는 건, 자, 이곳으로 끊어와달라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이 지금 젖히면, 자, 이쪽 부분 호구 치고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지금 이런 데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선수 잡고 지금 빠르게 발빠르게 좀 두어 가겠다. 이게 지금 전유진 선수의 생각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일단 최정 선수도 막아가야 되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아, 지금 그래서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두면 발빠르게 두어 갈 것 같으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 갔고요. 자, 지켜내니까, 자, 또 한 번 젖혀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수 한 방 치고요. 전유진 선수 지금 5대5 아주 팽팽한 그러한 바둑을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어허, 지금 근데 이곳을 젖혀가는 거는 조금 그런데요. 왜냐면 이 자리가 언제든지 패가 들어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젖히는 수는 크지가 않아요. 지금 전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걸쳐가는 게 지금 그러니까 막지 말고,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지 말고 지금은 이와 같이, 아, 이거 지금 계속 수순이 비껴나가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걸쳐가는 수법이 가장 무난했습니다. 그러면 5대5 아주 팽팽한 그런 흐름인데요. 자, 약간 지금 전유진 선수가 조금 오버페이스를 했다. 이거 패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기분이 나쁜 그런 장면이 만들어졌는데, 자, 최정 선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들여다봤고요. 그리고 또다시 이와 같이 적절히 지금 백의 모양을 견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고요. 자, 전유진 선수는 지금 이거 덮어 씌워 가야 돼요. 자, 지금 이거 붙여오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 역시 여유가 넘칩니다. 와, 이거 반대로 젖혀온다라는 것은 이곳으로 두어봤자 이거 들어가는 순간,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이렇게 찌르고 여길 막을 수도 없어요. 이거 끊어줘서. 그리고 이것도 약점이 있고요. 이거 지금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전유진 선수 바깥으로 젖혀갑니다. 자, 이곳으로 끊어오고요. 단수 치고 지금 연결을 하는데, 아, 이곳 약점을 연결하고 있지만, 자, 이곳을 밀어붙여도 이미 이곳에 이렇게 사전 작업을 해놓은 이유가 최정 선수가 다 있는 거예요. 괜히 최정 선수가 멋부리려고 이렇게 두어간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돌이 와 있으니까 지금 이쪽을 찌르면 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여기가 또 호구가 딱 쳐지지 않습니까? 기가 막혀요, 최정 선수. 자, 그러죠. 전유진 선수 이제는 나래자로 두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막게 되면 이쪽 부분이 일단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빠져나가는 순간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두면 한 칸 띄어서 나가게 되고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야 되는데 지금 이 수법은, 자, 이쪽 부분으로 두어가고, 자, 이곳을 붙여오더라도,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고 여기가 약점이 너무나도 지금, 아, 이거 너무 찜찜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하나 찔러두고 단수치고 이렇게 끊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충분히 최정 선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끊어줘요. 지금 여기가 약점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붙여왔는데 일단 전유진 선수 그 수는 최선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중앙 쪽에서 뭔가 팻감을 좀 만들어 놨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역시 노련해요. 최정 선수 역시 싸움 바둑으로 유도를 한 다음에 실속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패를 집어넣고요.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팻감을 쓰는데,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자, 또 한 번 끊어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밀어갔는데요. 아, 최정 선수 지금 여기서 이곳을 때려냅니까? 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는 것보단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약간은 여기 하나 젖혀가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었던 자리예요. 왜냐면 이곳을 끊으면 이곳을 떡하니 갖다 붙이는 순간 막으면 두 점 요석이 잡히죠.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을 잡자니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있는 돌이 잡히기 때문에 아, 이거 충분히 최정 선수 또 재밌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일단 아껴뒀거든요. 아, 전유진 선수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손을 뺐어요. 아, 귀를 먹을 테면 먹어봐라. 중앙 두텁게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최정 선수가 잡아두니까 자, 이제 걸쳐가기 시작해요. 일단 처음에 이 부분 전투에서는 최정 선수가 이득을 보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전유진 선수도 계속 싸움을 유도하면서 바둑을 계속 지금 장기전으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선수 만만치가 않네요. 자, 이거 뻗어두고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단수를 쳤는데 아, 전유진 선수 이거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축머리예요. 이거 축머리로 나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최정 선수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일단 두고 아, 최정 선수 기분 좋게 돌려치기 하고 있는데 이야, 지금 여기서 연결하는 건 아무래도 흑돌이 무겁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서 돌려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석점 빵 때림을 딱 내어준 다음에 와, 축을 나가기 시작해요. 여기 축머리가 떡하니 있다 이거죠. 자, 바둑이 지금 와, 지금 이거 최정 선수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은 이게 와, 지금 최정 선수가 여기서 이 축머리를 유도하면서 기가 막히게 지금 바둑을 풀어나가기 시작해요. 자, 그리고 이거 돌려치면서 이 축머리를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야, 전유진 선수도 진짜 싸움으로는 단련이 돼 있는 선수인데 최정 선수의 이러한 싸움 능력 정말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전유진 선수 일단 이거 뻗어두고요. 자, 이곳으로 끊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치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 점점 바둑을 복잡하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면 약간 이쪽 부분 막아가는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쪽으로 막아가는 것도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 선으로 치고 나오기 시작하는 전유진 선수고요. 최정 선수 날일자로 어떻게든 지금 최대한 버텨가기 시작합니다. 이 바둑은 아직 몰라요. 집 차이는 두 집 반 정도인데 아직 바둑이 중앙이 너무나도 지금 광활하기 때문에 이 바둑 누가 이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나래자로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는 전유진 선수. 자, 최정 선수도 하나 밀어붙이는 수까지는 선수가 듣고요. 자, 정확하게 갖다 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을 뻗는 수는 붙였다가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두어서 약간 역습을 당하면 이게 지금 힘 대 힘으로 붙였을 때, 자, 이 돌이 살아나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데 하나 딱 호구로 치게 되면 백돌이 정말 위태로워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뻗어둘 수밖에 없는 전유진 선수고요. 자, 최정 선수 일단은 집을 하나 확보해 두고, 자, 이와 같이 차렷하면서 중앙을 다 부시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바둑은 아직도 두 집 반. 와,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거 뻗어두고요. 선수 교환해두고, 자, 이곳을 두어갔는데, 와, 최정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니까 그래프가 바뀌었어요. 전유진 선수가 역전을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전유진 선수가 이곳을 치받으면 바둑은 무조건 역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정 선수도 그러니까 이곳을 두지 말고 일단 젖혀서 어떻게 둘 것인지를 물어봤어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곳부터 먼저 건드려 갑니다. 근데 아, 전유진 선수 받아주었고요. 자, 이곳을 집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연결하니까 자, 지금 이쪽 하나 건너 붙여놓고, 자, 이곳을 넘어갔는데요. 아, 지금 이곳을 뻗는데 최정 선수 기회가 왔죠. 이제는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이 바둑을 이제 끝낼 수도 있는 그러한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요. 오, 지금 최정 선수 이 바둑 너무 이기고 있다, 이렇게 지금 자신감에 넘친 그러한 안전운행의 수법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곳 하나 양단수 치고요. 치받았어요. 자, 이러면 반집승부입니다. 와, 전유진 선수 역시 대단하네요. 경험을 무시할 수 없어요. 전유진 선수 이곳을 치받으니까 바둑은 이제 반집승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뭔가 지금 여기 흑돌을 이런 식으로 가고 싶은데 약간 이쪽 부분이 귀의 맛이 너무나도 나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법들이 있기 때문에 와, 여기는 지금 뭔가 하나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받아주죠. 자, 그러면 이제 나래자로 들어가면서 오히려 인공지능은 전유진 선수가 반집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자, 지금 이곳까지 뛰어 들어왔어요. 최정 선수는 일단 여기 돌은 살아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유진 선수 일단 갈라가기 시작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나래자로 들어갔는데, 자, 전유진 선수 지금은 공격을 좀 멈추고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서, 자, 이렇게 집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지금 올바른 그러한 현명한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유진 선수, 오, 지금 이곳을 뻗었어요. 자, 지금 이쪽을 뻗었다라는 건 최정 선수가, 그렇죠. 지금 두텁게 막아가게 되면 이 돌이 연결되면서 상변이 깨지면 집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요. 전유진 선수 이곳으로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충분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밀어붙이는데요. 뻗어두고요. 야, 지금 전유진 선수 버팁니다. 자, 지금 이쪽을 버텨가기 시작해요. 왠지 이러한 장면에서 이쪽 부분 하나 넘어가고 싶긴 한데 여기가 또다시 약점이 조금 있지 않습니까? 여기 좀 찜찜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 선수가 일단 깔끔하게 이곳을 젖혀 있는 선택을 했어요. 자, 이곳 어딘가를 받아달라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는데 최정 선수 일단은 하나 먹여치기를 한다라는 건 분명 상변 쪽을 어딘가를 두어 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을 단수를 쳤어요. 연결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수를 늘려놓은 다음에 붙여서 이거 조이기를 하면서 시간을 벌어들이기 시작하는 최정 선수예요. 역시 노련하네요. 자, 지금 이곳까지 버티기 시작하니까, 자, 지금 이쪽 뻗어두고요. 자, 잡아두게끔 유도하는데, 자, 지금은 정확하게 바둑은 반집승부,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도 이 바둑 만만치 않다고 보는 것 같아요. 자세를 고쳐앉기 시작했고요. 자, 드디어 이곳을 젖혀갑니다. 자, 이쪽 젖히기 시작하면서 바둑은 일단 전유진 선수가 집은 상변이 깨지는 순간 집은 조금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전유진 버팁니다. 자, 지금 이거 버텨요. 여기 백돌은 죽진 않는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요. 글쎄요, 상대가 최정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을 뻗고요. 자, 지금 이쪽을 뻗었다라는 건 최정 선수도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는 수는 역시 이곳에 끝내기를 워낙 많이 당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뻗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끊어서 선수로 일단 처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최정 선수 지금 이렇게 됨으로써 바둑은 또다시 반집 승부인데요. 분명 이 상변 쪽에서 뭔가 최정 선수 일을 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최정 드디어 그곳을 단수를 쳤어요. 자, 그러면 형태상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이쪽을 두면 찔러 들어가고 치중 들어갔을 때 약간 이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와, 이거 지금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또 끊어지는 수법도 조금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최정 선수 일단 지금 전유진 선수도 버텨오죠. 자, 막아오면서 버텨오니까, 자, 지금 급소 한 방 때리기 시작했어요. 최정 선수는 이제는 D는 없다. 나는 오직 직진만 할 뿐이다. 자, 치중 들어왔어요. 이제 브레이크를 멈추지 않고 있는 최정 선수예요. 이거 브레이크가 듣지 않기 때문에 최정 선수 입장에서 이 백돌을 다 잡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전유진 선수 이 장면에서 젖혔는데요. 아, 지금 이거 젖히는 수는 아무래도 지금 장면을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 간 다음에 지금 버텼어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문득 들기도 하는데요. 저 지금 이쪽을 버티면 이쪽 부분 두더라도 이렇게 두고 여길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지금 이곳을 여기 중앙 쪽에 집이 하나가 났기 때문에 이거 젖히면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선택을 할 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두게 되면 바둑이 한 집 반 정도 최정 선수가 좋은 것으로 보여졌는데요. 순간적으로 이곳을 젖힌 수가 이게 지금 악수가 되어버렸어요. 와, 끊는 수가 있죠. 지금 전유진 선수는 지금 이쪽 부분이 이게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 단수 쳐서 뭔가 여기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둔 건데, 아, 이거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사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요. 자, 이곳으로 치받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치받았기 때문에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는 여기 있는 백돌에 입맛을 다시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최정 선수 어떻게 이 백돌을 요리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일단 최정 선수가 찔러 들어가네요. 그곳 하나 찔러 들어갔어요. 이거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요. 자, 이곳까지 혹시 찝어버리나요? 아, 그건 안 찝어도 되긴 하는데, 아, 빈삼각! 이야! 이 수가 있었어요. 자, 지금 최정 선수의 빈삼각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게 왜 좋은 수냐면 지금 이쪽을 두면 이 중앙 쪽이 걸려드냐 안 걸려드느냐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쪽으로 두었을 때, 자, 지금 이쪽이 걸려드느냐 안 걸려드느냐, 이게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건 잡혀서 아무것도 안 되고 단수를 치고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게 장문이 안 되죠. 자, 이렇게 찔러버리고, 자, 이곳까지 두어 가게 되면 오히려 백돌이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을 밀고 여길 끼워가자니 단수 치고 있는 순간, 와, 이게 안 돼요. 이 빈삼각이 정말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 자, 이 빈삼각을 두는 순간 백돌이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이건 진짜 제대로 전유진 선수 카운터 펀치 맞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두어 가긴 하는데, 자, 이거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 지금 이거 잡으러 가네요. 최정 선수 잡으러 갔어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일단 연결을 하죠. 지금 이곳은 아무리 이곳을 때려내도 이거 집이 안 나요. 자, 이 자리는 지금 이걸 뭐 젖혀놓기만 하더라도 집이 안 납니다. 이거 지금 정확하게 사궁도의 급소 한방 정확하게 딱 꽂혀있는 그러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지금 최정 선수 해냈네요. 자, 오히려 이곳으로요, 요 단수 치는 수가 있다는 거죠. 중앙 쪽도 찜찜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두어 가겠다. 야, 최정 선수 날카롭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제 전유진 선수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아, 진짜 이 바둑 대단합니다. 지금 이곳으로 하나 두면 이쪽으로 하나 찔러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받으면 이 타이밍에 지금 이런데 하나 단수 치는 순간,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더라도 때려내고 이렇게 두면 이거 호구 쳐서 어차피 못 살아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이거 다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전유진 선수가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와, 최정 정말 대단합니다. 이 바둑을 만들어냈어요. 자, 시종일관 바둑이 만만치 않았던 그러한 장면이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전유진 선수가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이곳을 붙이고 이렇게 넘어갔다면 이 바둑은 전유진 선수 입장에서도 만만치 않았던 그러한 승부였어요. 그런데 이게 상대가 상대인 만큼 최정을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 자, 이곳을 뻗었고요. 전유진 선수 근데 정말 잘 둔 바둑이에요. 이렇게 두어 가야지만 최정에게 이길 수 있어요. 사실 지금 여기서 이곳을 밀어붙이고 이렇게 두었을 때도 바둑은 반집 승부긴 한데 최정 선수가 이곳을 밀어놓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뻗어둔 다음에 여기를 지금 전유진 선수로 하여금 받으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찜찜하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어서 이곳을 먼저 젖혀 이었어요. 전유진 선수의 승부호흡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가 이 타이밍에 이곳을 먹여치기 해놓고 조이는 작전으로 하면서 시간을 벌어놓은 다음에 이 상변 쪽에서 이어지는 이 백돌을 어떻게 묘리를 할 것인가, 여기서 아주 진짜 멋지게 지금 시간을 벌어들이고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최정 선수가 경험이 많아요. 그리고 이곳을 젖혀갑니다. 전유진 선수 버텨요. 백돌 잡히지 않는다 이거죠. 자, 지금도 최정 선수가 이 장면에서 그냥 연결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는 역전당했을 수도 있어요. 이건 몰라요. 하지만 이곳을 뻗는 승부수를 두어가지 않습니까? 확실히 최정 선수는 승부수가 맞아요. 아, 지금 이곳을 끊어오니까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두는 것은 지금 이건 너무 많이 당한 거죠. 그것도 선수로 뺏기니까 여길 연결하고 선수를 잡는 이러한 선택, 최정 선수 너무나도 멋진 수순이었어요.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만 해도 바둑은 만만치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거 치중 들어왔을 때, 아, 이 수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패착입니다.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장면에서는 약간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가고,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오고 이렇게 찔러오면 이런 식으로 받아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가 집이 생겼거든요. 이거 젖히면 뭐 이렇게 젖혀 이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찔러 들어와도 이제는 살아있어요. 자, 이렇게 두었다면 진짜 이건 아슬아슬한 진짜 살얼음판을 건너는 그러한 바둑이 될 수 있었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자, 이곳을 젖히는 바람에 이걸 하나 당겨 놓고요. 그리고 이곳을 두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지금 전유진 선수는 선수라고 본 것 같아요. 하지만 최정 선수 이 장면에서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여기서 이 빈삼각의 묘수가 정말 한 방 크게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와, 진짜 역대급 묘수 같은데요. 이게 사활 묘수죠. 이게 왜 사활 묘수냐면, 자, 이곳을 두고 이거 잡으러 가면 보통은 이러한 형태에서 여기 단수당하면 이 흑돌이 너무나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읽기는 벗어놓고 아예 제껴놓고 하게 되는데, 최정 선수는 역시 잡으러 가는 바둑은 대단합니다. 역대급 난장판 바둑이 만들어졌는데, 자, 이곳을 연결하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나가게 되면 이게 돼야 되는데, 장문이 돼야 되는데 이게 찔러 들어가는 순간 백돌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구부리고 나가는 순간 이거는 갈 데가 없어요. 백돌이 잡혀버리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전유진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자, 이곳을 막아갔어요. 최정 선수로 하여금 이곳만 지금 받아주면, 이런 식으로 뭔가 받아주면 이곳으로 입구짜하고 살아갈 수 있다. 이게 지금 전유진 선수의 어찌 보면 수읽기였는데 여기를 지금 받으면 받질 않아요. 기가 막히게 지금 다 때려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역시 최정 선수는 한 방이 있어요. 이와 같이 지금 한 방을 날리니까, 자, 이곳을 찔러 들어왔는데, 자, 이거 연결하고요. 자, 이거 젖혀왔는데 이 장면에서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합니다. 아주 두터워요. 지금 여기서 이거 두텁게 막아가니까 여기서 전유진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면 이거 단수 한 방. 자, 이게 있죠. 그렇지만 물론 여기를 하나 두어 가고 이었을 때 단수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이거 단수 치고 때려내면 호구 치더라도 막아가면 여기 있는 백돌이 이미 못 살아있고, 자, 흑은 모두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천하태평 모든 것이 지금 통일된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전유진 선수에게 아주 멋지게 승리를 거두는 그러한 한 판이었는데요.
야, 전유진 선수도 예사롭지가 않네요. 늦깎이 기사라서 조금 뭔가 세밀한 부분이 부족하지 않을까, 어딘가 수읽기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 전유진 선수가 경험이 많아요. 아마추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많이 거두던 그러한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최정 선수를 상대로도 만만치 않게 버텨가지 않았습니까? 자, 국내 기사 중에 최정 선수에게 이렇게 만만치 않게 버텨갈 수 있는 여자 기사가 과연 몇이나 될까? 손꼽아도 진짜 이거는 찾아보기가 힘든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최정 선수하고 싸움 대 싸움으로 진짜 전투바둑 대 전투바둑, 싸움바둑으로 붙었는데도 전유진 선수가 전혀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정 선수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역시 최정은 최정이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전유진 선수를 꺾고 하림배 여자 국수전 16강전을 통과하면서 8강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